안녕하세요. 지금 저 먼저 혼자 가서 메이크업 받을게요. 꼬꼬 가볼까요?

Đứa con này con lại con này đi

자기야, 자기가 최고야. 우리 <laughs> <그럼> 자기 짱! 처음 봐 네, 저도 이게 처음 이잖아요 아저씨가 뭐다 하라고 하니까. 어려운 건 없습니다. <laughs> 너무 싼거 같아. <laughs> 어, 이렇게 해주는 시거 뭐. 한국에도 이렇게 해주는 거야? 와, 해봤다. 처음이라고. 그 형님만 해대중 해준 건다 <laughs> <거는> 비슷하겠지. <laughs> 아. 전에, 음. 얼마 전에 기 전에 얼마 전에 e 런걸 a n 거야? u l gone. I got cooking gone. You can't find it. Who s a 는 d that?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 이 n t know. I d 이 n t know. I don't k n o 중 I don't know.

아, 기야 아, 그래. 얘 그래. 아, 그래. 나이를 아, 그래. 어 그래. 아, 야 아, 우리 자기 아, 그래. 아, 그래. 아, 그래. 아, 그래. 래 아, 그래. 아, 그래. 아, 아, 그래. 아, 그 아, 그래. 아, 그 아, 그래. 아, 그래. 아, 그래. 아, 그 아, 아, 그 아, 40대 말하면 아니, 어. 근데 사실 때 말하면 한국 나이 50대잖아. 근데 30대로 보인다 그러면 어, 내가 이상해. <laughs> 못 받아들이지. 어. 아, 큰일났네. 왜냐면 맨날 30대, 20대라고 내가, 하니까. 나도 내가 30대로 믿고 살고 있었다 보니까. 어, 가끔 정신 차리게. em em muốn có một cái luôn hay là m u Có lẽ kia là tám tuổi Thu nhập không? có tiền Không <laughs> có tiền cao à, con bố tiền Trời ơi bóp thang đẹp mới nói <laughs> <laughs> 어, 오케이, 야오케 아, 투데이. 아, 인데 아, 아, 50대는 50대네. 나는 아무렇지 않은데. <laughs> 타왔잖아요. <laughs> <그거. 그거. 웃음> 어땠어요? 기대 죠 괜찮아요? 그거 없어도 잘 사는데. 오늘 <laughs> 뭐, 자기 때문에 하는 거지 사실. 그래도 기념 있어야죠. 아니에요. 네, 네. 처음인데. 그러니까 오늘 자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. <laughs> 나도 필요 없어. 혹시 이런 거는 어렸을 때 하는 거다. <laughs> 음. 저. 재혼할 때는 이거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초혼이니까 하는 거예요. 재혼할 때 와이프 원하면 어떡해? 나는. <laughs> 난 재혼은 안할 거니까. <laughs> 재혼 할안 <때는> 하겠어. <웃음> 잘했네. 베트남 <laughs> 화장법 좀 보여 드릴까? 아이고, 완전 천수럽지. 잘 됐어. 보여 줘야지. 뭐야? 아, 어. 네. <laughs> 이거 얼굴 보고. <laughs> 아니, 왜 애를 얼른을 만들어 놨어? <laughs> 그래야 뭐, 오빠랑 이, 어울리지. 꼬맹이를 아줌마로만 들어왔어 이런 생각을 했죠. 잘했어. 송중정이 되게 좋아 보여. 그렇지. 배경. 아, 이래가지고 어저께 라이브 할때 형들이. 고급. <laughs> 아이모 뭐, 아, 뭐 호텔이에요? <laughs> 근데 실제 보면 그렇게 그냥, 고급하지 않은데. 그냥 좀 뿌려요. <laughs> 영상으로는 좋아 보이네. 아 오늘. 웨딩 촬영 갔다 왔습니다 아휴 끊었어요 하나에 아 나이 오0 먹고 하려니까 참 힘드네요 네, 형님들 빨리 해야 돼요 응. 40대.. 애들. 한 살이라도 나이 어릴 때 하십시오 40대 하세요 귀찮네요 네. 알았어 허리도 아프고 <laughs> 응. 한 2시간 반인가 3시간 정도 찍은 거 같은데 응. 그냥 사진만 그냥 듣다 찍고 왔어요 그래서 뭐 해서 어려운 건 없었는데 어다 알려줬어요 어, 이런 거는 뭐 어렸을 때 하는 거다 그 가격이 아저씨? 음, 생각보다 괜찮 실내에는 귀찮아서. 세 종류가 있고 실외가 세 종류가 있는데 음. 우리는 실내를 안 했어요 음. 그험조금 가격이 했어요. 있고 어. 그냥. 네. 그냥. 실외는 덥기도 하고 저는 더워서 못칠것 같아가지고 음. 실외는 안 하고 실내 걸로 해서 세 종류가 15만원, 20만원, 25만원 이 정도 있는데 우리는 실내에서 25만원짜리를 했습니다 근데 너무 싸죠 응 음. 어. 아줌마 한 명이 달라붙어가지고 네. 전담으로 가서 어. 신경 써주면서 메이크업도 해주고 그 기사분 와가지고 좀천스럽지만 어. 괜찮았어요 상당히 싼 가격이라고 생각이 되네 요 이건 뭐예요? 뭔지 눈이요 문티눈이죠 비빔면이에요 비빔면 비빔면에 무슨 고기랑 막 이렇게 두고 있고 비벼 먹는 거예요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뭐한 3만원? 5천원 되겠죠 뭐 <laughs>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응 됐죠? 됐겠어 안녕. 바이바이. <laughs>